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지은 팬카페 프로필 사는맛. 국악인이자 미스트롯 이 출연하여 당당히 우승한 트로트 가수로 활약하고 있는 양지은이 오월 십삼일 방영하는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에 출연하여 활약할 예정으로 알려지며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양지은 팬카페 유튜브를 시작하며 제주댁으로 활약한 양지은을 응원하고 영상을 다시 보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고 가수 양지은 역시 유튜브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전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양지은 프로필 살펴보면 양지은 키 백육십사 센티미터 위키를 가지고 있으며 양지은 몸무게 사십칠 킬로그램으로 방송에 출연하여 밝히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양지은 생년월일 천구백구십 년 일월 구일에 제주도 북제주군 한림읍에서 태어나 이천이십일 년 현재 기준 제주댁 양지은 나이 만 삼십일 세입니다. 양지은 초등학교 이 학년 당시 선생님의 권유를 받고 어린이 동요대회에서 최우승하고 전국 장려상을 수상하며 재능을 알게 되었고 이천십사 년 전라남도 판소리 흥보가 이수자 시험을 통과하여 국악인 양지은 데뷔했습니다. 양지은 자연스럽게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으며 주부의 삶으로 살고 있다가 미스트롯을 감상하고 내려놓았던 노래의 꿈을 다시 꾸며 내일의 미스트롯 이 참가하고 노래를 선보이며 트로트 가수로 양지은 데뷔했습니다. 최근 양지은 데뷔곡 사는맛 제작 과정이 최초 공개되며 양지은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양지은 공개한 영상에 아이돌급 외모를 선보이며 대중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양지은 사는 맛은 오월 십사일 공개되며 사는 맛 티저를 공개하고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양지은 소속사 램브랜딩은 공식적으로 양지은 사는 맛 티저와 함께 제작 과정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양지은 방송에 출연하여 아버지에게 장기를 기증한 사실과 과거 자신의 힘들었던 부분을 이야기를 전하며 대중들과 방송에 출연한 사람들에게 눈물을 쏟아지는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양지은 판소리 전공자로 미스트롯 이 통해 트로트에 도전하게 되면서 대중들에게 효심 있는 가수로 알려지게 되었고 탄탄한 기본기로 절절한 감성을 선보이며 호평받았습니다. 양지은 미스트롯 이 출연하여 잠시 탈락당했지만 기적적으로 재합류하며 대중에게 마지막까지 노래를 선사하고 싶음을 전했고 결과적으로 우승하며 기적적인 주인공으로 활약했습니다.
양지은 방송에 출연하여 반듯한 얼굴과 반듯한 이미지를 선보이며 상견례 프리패스상으로 불리우며 성별과 세대를 불문하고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양지은 외모를 살펴본 대중들은 양지은이 가수이기보다 아나운서에 어울리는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말을 전하고 과거 신동욱 앵커와 인터뷰 당시 아나운서와 같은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양지은 착하고 배려심 많은 언행으로 드라마보다 드라마 같은 주인공의 삶을 공개하고 예쁜 미모로 배려심 많은 모습에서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배려심 깊은 양지은을 칭송하고 있습니다. 양지은 미스트롯 이 참가 당시 본인이 진이지만 본인이 부각되기보다는 한 발 양보해서 조금 뒤에 서 있거나 다른 멤버들이 비치지게 하는 모습을 보이며 호평받았습니다. 양지은 프로그램 미스트롯 이 출연 이전에 방송 오나의 파트너에 출연하여 활약하고 이후 미스트롯 이 통해 진으로 활동하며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여 활약했습니다. 양지은 미스트롯 이 탑 칠 중 유일하게 기혼자로 알려지며 대중들의 관심을 받았고 상품으로 받은 차량 벤츠는 운전면허가 없어 아직 타고 다니지 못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원래 국악인이며 명창으로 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 일 호 이수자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극한 효녀인 양지은은 한창 판소리로 날아오를 무렵에 아버지에게 신장이식을 하였고 그 후유증으로 당분간 노래를 부르지 못할 정도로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슬럼프를 겪었습니다. 잠시 노래의 꿈을 접고 있던 그녀는 우연히 미스트롯을 시청하게 되었고 마미부로 지원하여 감동의 드라마를 연출하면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양지은은 결혼하여 이미 두 아이의 엄마이며 남편의 직업은 치과의사입니다. 현재는 바쁜 아내를 대신해 휴직을 하였고 육아에 전념하는 전업주부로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든든하고 의지가 되어주는 남편이며 양지은의 어머니도 일이 있을 때 사위를 먼저 찾을 정도로 자상하고 가정적이라고 하네요. 가수 양지은이 사는 맛으로 마침내 정식 데뷔한다. 양지은은 십사 일 방송되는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에서 데뷔곡 사는 맛의 라이브 무대를 최초로 공개한다. 사는 맛은 티비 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이, 이하 미스트롯 이, 우승 특전곡으로 양지은의 가요계 정식 데뷔곡이기도 하다.
가요계 히트메이커 조영수가 작곡한 곡으로 양지은의 매력과 음색을 가장 잘 살린 맞춤형 곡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은다. 조영수는 양지은과 함께한 인터뷰 영상을 통해 정식 데뷔를 축하하고 응원하는 마음이 크다. 내가 쓴 곡이 양지은의 대표곡이 될 수 있도록 희망과 포부를 갖고 사는 맛작업을 했다며 힘이 나면서도 마음이 뭉클하고 응어리가 풀어지는 노래가 됐으면 좋겠다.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양지은을 섬세하고 멋있는 보컬리스트로 세상에 내놓고 싶은 마음이 컸다고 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 톱 칠 위 단독 예능 내 딸 하자를 통해 사는 맛의 무대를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이다. 미스트롯 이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된 사진에서 양지은은 청순한 생머리에 순백색 원피스를 입고 여신 비주얼을 뽐내고 있어 첫 무대에 관심이 쏠린다. 사는 맛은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음원으로 공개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우리 한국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채널은 좋아하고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